이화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8학년도를 맞아 우리 이화여자대학교 곳곳에서 새롭게 단장한 모습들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학교의 새로운 모습과 학생들의 의견을 손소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새학기가 시작되는 3월, 신입생과 재학생들로 이화교정의 활기가 넘칩니다. 긴 겨울방학을 지내며 학교도 곳곳을 새롭게 단장해 학생들을 반기고 있는데요. 가장 큰 변화가 있었던 학관 1층입니다. 본교에서 가장 오래된 건물로서 낡고 노후한 학관 1층 독서실을 밝고 세련된 라운지로 리모델링하고 맞은편 휴게실의 책상과 의자를 바꿔 16학년도부터 꾸준히 부분적으로 실행해오던 교육 환경 개선 사업의 일환으로 공사가 진행되었습니다. 16년 동안 이화사랑이 자리했던 포스코관 지하 1층도 새 단장이 한창입니다. 이화사랑이 사라진다는 소식을 듣지 못한 학생들은 다소 놀란 모습인데요. 현재는 도시락과 김밥, 빵을 파는 새로운 판매처가 자리를 잡기 위해 준비 중에 있습니다. 과거 본교 입점업체의 유지관리를 받았던 공간을 학생들의 휴식 공간으로 마련하는 만큼 학교 구성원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기대하고 있다고 구매팀은 밝혔습니다.
제가 인문대생이어서 학관에 자주 다니는데 예전에 리모델링 되기 전에는 좀 학관이 낙후된 느낌이어서 아쉬웠는데 이제 리모델링 된 후에는 학생들이 좀 맘 편하게 쉴 수 있는 아늑한 공간이 생긴 것 같아서 되게 기뻐요.
이번 학기에 학원에 와서 너무 놀랐어요. 너무 예뻐져서 공부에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편해졌어요.
또한 공대관, 조영대 A관과 SK텔레콤관에도 컴퓨터실이 새로 마련되어 해당 건물에서 수업을 듣는 학생들이 ECC나 학문관으로 이동하지 않고도 편리하게 컴퓨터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새학기를 맞아 새로운 모습으로 변한 이화, 계속해서 변화해가는 이화의 미래가 기대됩니다. EUBS 손솜입니다.